커피 한 잔의 품격을 높이고 싶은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 머신을 소개합니다. 이 머신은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빠른 추출 시간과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으로 풍부한 향과 깊은 맛을 그대로 살려내어 아침 출근 전이나 오후의 여유 시간에도 완벽한 커피 한 잔을 선사합니다. 컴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외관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다양한 캡슐 호환으로 취향에 맞는 커피를 선택할 수 있어 더욱 특별한 커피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하고 스타일리시한 커피머신으로 일상의 작은 사치를 시작해 보세요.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